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자, 오늘은 잠시 이 로마를 벗어나서요, 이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. 이 로마에서 북쪽으로 약 1시간 동안 이 차를 몰고 가면은요, 저 멀리 있는 이 오르테라고 하는 이 산 위에 있는 고대 도시랍니다. 근데 제가 이곳을 오게 된 동기는요, 이 몇 년 동안 계속 이 로마를 갔다가 북쪽으로 여행하다 보면은요, 이 고속도로상에서 꼭 저 멀리 보이는 이 아름다운 이 도시가 있는데, 저기는 이 뭐가 있을까? 저기에는 또 어떤 사람들이 살까? 항상 이 의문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마침내 그 의문을 갖다가 풀어보려고 직접 와봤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오르테라는 도시는요, 이 원래 생기게 된 것은 이 여기에 이탈리아에 사는 로마인들보다도 훨씬 더 이 선대 민족이 있는데요. 예, 그분들이 바로 에트루리아인들이죠. 예, 이들은 저 멀리 이 그리스에서 이곳으로 이제 이주한 사람인데, 그 당시에는 훨씬 선진화된 이 문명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이 이곳에 와서 오르테에서 먼저 이 도심을 만들었고요.
그 이후에는 이곳의 장점, 즉 이탈리아의 동서 이 남북을 갖다가 지나갈 때 교차점이 되는 교통의 요지였거든요. 그래서 그 이후로도 또한 그 이후에 교황령이 된 후에도 크게 도시가 발전할 수 있었었는데, 이 중세 때 가장 이 발전의 절정기를 이루다가 그 이후에는 이 쇠퇴한 도시가 바로 오르테가 되겠습니다. 예, 이 오르테예요. 리베르타 광장에 있는 이 통행하는 차도인데요. 이 옛날 길이기 때문에 워낙 좁아갖고 차 한 대만 겨우 통과할 수 있는데요. 자, 그러면은 여기를 갖다가 이 오고 가는 차가 이 서로 자유롭게 쓰려면은, 예, 여기는 재밌는 규칙이 있는데요. 무슨 말이냐? 여기서 차가 나가려고 하면은요, 여기에 있는 신호등에 이 스위치를 먼저 누릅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파란불이 켜질 때까지, 즉 그 말은 저 반대쪽에는 이 빨간불이 켜져 가지고 진입을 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요, 이 파란불이 켜지면은 이 안전하게 통과하게 돼 있는데요. 예, 이탈리아 와서도 처음 보는 시스템입니다. 여기가 2차 대전 때 큰 폭격을 맞았었대. 아까 저기 보니까 갖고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이 로마에 있다가도 이 반나절만 이 투자해 가지고 이 콧바람을 쐬거나 머리를 식힐 수 있는, 쉽게 올 수 있는 곳, 예, 이 오래된 이 도시, 이 오르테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이탈리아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뵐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